쵸소우에 대해서 기습을 하는 이타도리. 쵸소우는 바로 반응하여 막는 데 성공하지만 파손된 수도관의 물이 혈액의 외부 조작을 불가능하게 만들었는데요. 쵸소우는 전투 경험이 적지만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여 체내 혈액을 조작하는 형린 양동을 통한 근접전을 준비합니다. 그렇게 시작된 이번 화 개지리는 쵸소우 이타도리 근접전. 이타도리가 승기를 잡았다고 생각한 순간 쵸소우가 미리 물에 닿지 않게 한 손에 압축해놓은 피가 이타도리의 간장을 꿰뚫습니다. 그렇게 치명상을 입고 쓰러지는데 정신력으로 버티는 이타도리. 쵸소우의 시야를 가려 결정타를 날리는 이타도리.
右をおとりにしたこの一撃は入る！
그러나 쵸소우의 혈액경화로 막히게 되고.